안녕하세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남자 김덕일입니다. 오늘은 어, 골목식당에 출연했던 김밥집의 배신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주 방송에서 이 소개가 되면서 사람들이 인터넷에 글을 많이 올리고 있더라고요. 이 골목식당이라는 방송 보면 이제 가끔 한 번씩 그 기존에 출연했던 그 식당들을 불시에 점검을 하는데 이렇게 모니터 요원들을 이렇게 보내가지고 어, 점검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는 거제도에 있는 어, 식당들, 특히 이제 김밥집을 어, 점검을 했는데 평판이 많이 나빠져가지고 여기를 점검을 했어요. 이 거제도에 있는 김밥집은 어, 돌미역 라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새우도 좀 많이 넣고 해가지고 미역하고 새우하고 거제 특산물로 이렇게 좀 만들어서 특색을 좀 살렸고, 톳 김밥, 그러니까 톳을 좀 이렇게 데쳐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식감이 되게 좋은 살아있는, 어, 그래서 이 라면하고 톳 김밥 같이 먹으면 굉장히 어, 맛있다, 이런 평가가 좀 있었던, 그래서 이제 백종원 씨도 상당히 그 믿고 신뢰하고 또 결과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했던, 어, 이런, 이런 집이죠. 그래서 점검을 간다고 했을 때도 백종원 씨가 뭐 다른 집보다는 이 집은 가장 믿을 수 있다, 괜찮다, 어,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평가를 보니까 음식의 질, 뭐 톳의 양도 좀, 에, 줄고, 뭐 라면에서도 맛이 좀 좋지가 않고, 그렇다고, 어, 평가가 이제 안 좋다는 이제 얘기가 있는데, 이제 이걸 보고 인터넷 게시판 뭐 이런 데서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굉장히 많이 분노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사람이 변했냐, 뭐 이렇게 분노도 하고, 뭐 소수의 사람들은 그래 이해가 된다, 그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 제가 방송 얘기를 뭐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저는 이제 무슨 얘기를 해보고 싶냐면, 왜 사장님은 변할까? 뭐 김밥집뿐만 아니라 다른, 어, 사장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왜 사람들의 마음이 변할까? 어, 행동이 변할까? 어, 골목식당에 출연해서 은혜를 입었으면 골목식당에서 이렇게 알려준 대로 잘해야지. 그 왜 그렇게, 에, 하지 않을까? 어, 이제 좀 배경 설명을 좀 한다 그러면, 골목식당이라는 방송에 출연을 해가지고 유명해지면 손님이 많이 오고, 손님이 많이 오면 돈을 많이 벌 것이다, 어, 라고 사람들이 보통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람이 돈을 좀 버니까, 돈 맛을 좀 보니까 사람이 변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걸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많이 온다는 얘기는 내가 재료를 준비하는 시간도 많이 든다는 것이고 요리를 하는 시간도 많이 든다는 것이고 그리고 재료에 대한 비용도 증가하는 것이고 요리를 할 때 사용되는 모든 것들, 이게 다 시간, 노동 이런 이게 많이 증가를 하겠죠. 그리고 혼자서 이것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을 고용을 하게 되면 사람을 고용하는 비용과 그 다음에 사람을 관리하는데 또 다른 에너지, 예, 또 시간과 에너지가 소비가 됩니다. 그래서 어, 매출이 증가하면 어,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스트레스가 증가하면서 함께 비용도 증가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순이익, 순수한 이익을 보는 그래프 같은 거를 이제 그려본다고 하면 어, 이제 이런, 이런 식이 됩니다. 매출이 증가한다고 해서 순이익이 같이 증가하는 게 아니고 일정 시간까지는 매출 증가와 순이익이 함께 증가를 하다가 이 중간에 비용이 증가하는 기간들이 있죠. 알바, 새로운 알바를 고용을 해가지고, 어, 이제 비용이 갑자기 확 는다. 아니면 식당을 확장을 해가지고 임대료 같은 비용이 확 는다. 이제 이렇게 되면 요 시기에는 오히려 순이익이 감소합니다. 어, 물론 이제 요게, 에, 엎치락 뒤치락을 반복을 하면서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순이익이 늘겠지만, 어, 이제 장사를 조그맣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순이익을 내는 것 자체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약간 수입이 늘었다가 손님이 많고 일을 더 많이 하고 그래서 사람도 쓰고 했는데 오히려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이 적어진다. 그러면 충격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아니, 내가 이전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일을 하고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쓰면서 그러면서 일을 하는데 오히려 수익은 적어지고 주변 사람들은 장사 잘 된다고 돈 많이 벌 거, 벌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막 부러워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그 연돈 돈가스집 같은 경우도 방송에서 이제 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기다려서 돈가스를 먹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장사가 굉장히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죠. 이럴 때 사람들 마음속에 보호 본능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갖고 사냐면 내가 열심히 일을 했고 일을 열심히 했으면 그만큼 나는 무엇을 해야 한다? 그에 합당한 상응하는 대가를 나는 가져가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고생은 더 많이 하고 훨씬 더 힘들어졌는데 스트레스는 훨씬 더 많이 받는데 순이익은 줄었으니까 보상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노동의 강도가 좋다면 음식의 질이 높아질 것이고 노동의 강도를 줄이면 음식의 질이 떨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경영을 하고 관리를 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쏟으면 서비스의 질이 높아질 것이고, 경영을 하고 관리를 하는데 에너지를 적게 쓰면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내가 충격을 받게 됐고 내가 고생하고 수고한 만큼 대가를 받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보호 본능이 작동을 하면 노동의 강도를 줄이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음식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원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아, 수-, 이렇게 고생해도 수익이 나지 않으니 오히려 이전보다 장사가 안 될 때보다 돈을 더 못 버는 것은 아마도 너무 좋은 재료를 쓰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 쉬워요. 그러면 음식의 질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내가 돈을 얼마 못 버는데 뭐 삼천오백 원짜리, 삼천 원짜리 이런 거 김밥, 라면을 사 먹으면서 카드를 긁으면 카드 수수료로 나가는 돈이 또 너무 많아지니까 사람들한테 어, 오천 원 미만은 현금으로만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나, 아니면, 어, 손님들에게 일일이 대응을 하기가 어려워지니까 그러면 매출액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라면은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서비스 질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아, 이 사람들 상당히 문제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심리학자적 관점에서 보면 내가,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도 사실 상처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속도 모르고, 어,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방송 출연해가지고 장사 잘 되고 사람들 손님들 줄 서 있고 그러니까 너무 좋겠다 라면서 시기 질투하면서 하는 얘기들도 상처가 되고요. 그리고 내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로 받는데, 그런데 내가, 어, 그에 합당한 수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순이익이 감소할 때 이것도 상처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상심리가 작동하고 이 보상심리는 손님보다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주변 사람들이 너 변한 거 아니냐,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반성을 하고 되돌리기보다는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다. 나는 나도 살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라는 태도를 갖게 돼요. 그런데 이런 태도를 갖게 됐을 때 사람들은 더 분노하고, 아, 저 사람 마음이 변했다. 사람 본성이 나온다. 원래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었다. 돈 때문에 뭐 의리 뭐 이런 거 다 버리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또 상처가 되고, 그 상처는 다시 보상 심리를 자극하고, 그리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훨씬 더 자기중심적으로 합리화를 하게 되는 악순환의 고리를 에, 걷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다음 방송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거를 녹음하고 있는 거라서 실제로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방송에 출연을 하고 백종원 대표가 와가지고 야단을 치고 이러면 어, 거기에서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초심을 잃었습니다. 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잘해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 나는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이제 나는 그냥 my way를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더 이상 백종원 솔루션 이런 거 저 필요 없고 저 사진도 다 떼고 어, 백종원 뭐 골목식당 사이트에서 저희 출연했던 거 영상 다 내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어떻게 어, 되든지 간에 이제 우리가 이 방송을 보면서 우리 자신에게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자기 돌봄을 잘 하지 않게 됐을 때, 우리가 일하고 놀고 쉬고의 균형을 어, 잃게 됐을 때, 그리고 우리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정서적으로 지지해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내 곁에 없을 때 우리는 훨씬 더 충격을 크게 받고 훨씬 더 상처를 많이 받게 돼요. 사람들이 장사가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힘들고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힘드는데, 지금 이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거든요. 꼭 장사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일이 너무 많을 때 자기 돌봄을 잘 못해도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지고, 일이 없어져도 자기 돌봄을 잘 못하면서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나의 나됨을 잃지 않고 나의 중심을 잘 잡고 사람답게 잘 살아가려면, 그러면 자기를 돌보는 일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뭐 골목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제 방송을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듣게 된다 그러면 우리 출연자들한테 알려줘야 될 게 뭐냐면, 어, 손님들이 많이 오게 되면 그러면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당신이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어지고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순익이 감소할 수도 있다, 일시적으로.
그리고 자기 관리를 잘 못하게 되면 그러면 몸도 마음도 다 지쳐가지고 결국에는 에, 안 되게 된다. 그럴 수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해주면서 이런 심리적인 지지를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지속적으로. 제가 예전에 방송 출연을 좀 하다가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방송에 출연했던 사람들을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방송국에서 전혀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요. 이게 제가 되게 마음이 좀 쓰였던, 신경이 쓰였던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출연해서 도와줬던 사람들을 이후에도 좀 지속적으로 도와줬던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저로서도 뭐 방송국에서 얼마 주지도 않는데 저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또 빼앗는 일이라서, 아, 이게 또, 어, 그래서 또, 어, 너무 힘든 거죠, 저도. 그래서, 아, 그러면 방송을 하지 말자. 예, 라는 생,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제가 자기, 저를 돌보는 한 가지 방법으로 방송에 출연하는 일을 포기한 거죠. 그래서 제 삶의 균형을 맞추면서 나의 나닮, 나됨을 이렇게 유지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고, 지금 여러분이 유튜브로 이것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사람은 왜 자기 얼굴이 안 나오지? 예, 그러니까 제가 제 이름을 또 얘기하고 어디서 뭐 하고 있는지도 얘기를 하는데 제가 왜 얼굴을, 예, 드러내지 않냐면, 어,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는 게 불편해서 그러거든요. 제가 예전에 방송을 좀 한참 할 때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저는 모르는데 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기는데 이게 굉장히 공포스럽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많아지는 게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구나. 그때 그것을 깨닫고, 그래서 아, 얼굴을 드러내고 뭔가를 하지는 말자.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을 유튜브로 이렇게 내보내면서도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신경을 쓰고 사람들에게 또 알려주고 심리적 지지가 될 수 있는 장치들을 좀 만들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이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보담학교 상담 방송은 결혼과 가족관계연구소 엠엔에프가 제공을 하는 것이고요. 저는 가족관계 갈등, 특히 이혼 위기의 부부관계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어, 미국 결혼가족치료협회의 전문가 회원이기도 하고 한국상담학회 수련감독이기도 한, 에, 전문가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처로, 예, 문의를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